안녕하세요. 5월 19일 손으로 묵상 사랑의 솔루션이라는 제목인데요. 함께 잠언 10장 11절 12절 말씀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오늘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개념을 서로 대비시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1절을 보니까 의인의 입이 나오고 그리고 악인의 입이 나옵니다. 두 가지의 개념이 대비되죠. 그런데 의인의 입은 무엇을 가져오냐면요, 생명의 샘입니다. 악인의 입은요, 독을 머금고 있다고 합니다. 생명의 샘, 그러니까 생명이고 의인의 입은, 그리고 악인의 입은 죽음을 가져오는 독인 것이죠. 생명과 죽음의 개념이 또 대비되고 있습니다. 12절도 똑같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고 사랑은 허물을 덮어줍니다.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10장 전체가 이렇게 대비되어지는 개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지혜 있는 의인과 그리고 악인을 대비시켜서 강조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이렇게 완전한 의인이 있고 완전한 악인이 있나요? 그렇지 않죠. 나 자신만 돌아보아도요, 때로는 내가 악인일 때도 있고 때로는 내가 의인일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유튜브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보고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보면은 그런 생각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아시나요? 옛날에 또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아, 알 것 같으시죠? 이 프로그램을 보면요, 한 아이가 등장을 합니다. 그 아이가 그런데 가족에게, 부모님께 막 욕을 하기도 하고 뭔가를 집어 던지기도 하고 화가 막 잔뜩 나 있어요. 버릇이 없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막 화가 나더라고요. 보면서 와, 어떻게 저러지? 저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그러면서 속으로 <laughs> 막 그런 생각을, 맞아야 돼. <laughs> 맞아야 돼. 제가 내린 솔루션은 맞아야 되었어요. 마치 오늘 말씀에서 악인의 입이 독을 머금고 있다고 한 것처럼 독을 머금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맞아야 합니까? <laughs> 그런데 영상을 계속 보면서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전문가가 나와서 이제 코칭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솔루션을 내죠.
그런데 이 솔루션이 제가 생각했던 솔루션, 맞아야 돼, 혼내야 돼 라고 생각했던 그 솔루션과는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어떤 솔루션을 하냐면요, 첫 번째로는요, 이 아이의 상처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상처 또한 돌아봅니다. 그러면서 다른 방법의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할 때 나의 방법으로 사랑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내 방식이 아니라 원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받고 싶은 원하는 사랑. 그 사랑의 방법으로 눈높이를 맞춰주는 것이죠. 그러자 아이가 어떻게 되냐면요, 굉장히 180도로 변하게 됩니다. 참 놀랍죠. 그리고 제 자신이 맞아야 돼 이렇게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기도 했던 것 같아요. 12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이게 솔루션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솔루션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솔루션도요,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솔루션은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눈높이를 낮춰주셨어요. 아이의 시선처럼 우리들의 시선으로 낮아지셨고 우리들의 언어와 우리들의 문화로 다가오셨습니다. 왜냐면요, 인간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아이와 대화할 때는 자연스럽게 아이의 시선으로 낮아져서 그랬어, 맘마 먹었어요 하면서 <laughs> 아이의 언어로 대화하게 되죠. 이 작은 눈맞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그런데 그 사람의 관계 때문에 혹시 고민하고 계신가요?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방법으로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리고 눈높이를 낮추어서 그 사람이 원하는 사랑, 그 원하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눈높이를 낮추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눈높이를 맞추어 주셨던 하나님처럼 내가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 다른 이들에게 눈높이를 맞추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높아지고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성급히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허물을 덮을 수 있는 그러한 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